세상을 살다 보면 남들이 설정한 틀 안에서 조용히 살아가라는 요구를 받기 쉽다. 특히 한국 사회는 어릴 적부터 규칙과 질서를 강조하며 안정적인 직장과 삶을 성공의 기준으로 제시한다. 하지만 이런 사고방식으로는 결코 부자가 될 수 없다. 과감한 도전과 독창적인 사고를 하지 못한다면 결국 무채색의 삶에 갇히고 말 것이다. 천방지축이라는 표현은 한국 사회에서 흔히 부정적으로 여겨지지만 이것이야말로 부자가 되는 가장 중요한 자세이다. 세상에 큰 발자국을 남긴 사람들은 모두 남들과는 다르게 사고하고 행동했던 사람들이다. 스티브 잡스가 다르게 생각하라고 외쳤던 것도 같은 이유다. 한국 사회에서도 고정관념을 깨고 천방지축의 정신으로 도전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성공하고 있다. 이제 그 이유와 방법에 대해 살펴보자. 한국 사회는 동아줄을 꽉 붙잡고 놓지 않는 사람을 칭찬하지만 진정한 부자는 그 줄을 놓고 하늘을 향해 날아오르려는 사람에게서 탄생한다. 창조는 언제나 기존의 틀을 넘어설 때 빛을 발한다. 첫째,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지 마라. 한국에서는 안정적인 직장을 가지는 것이 사회적 성공의 기본으로 여겨진다. 하지만 안정은 곧 정체를 의미한다. 경제적으로 큰 성공을 이루는 사람들은 안전한 길을 거부하고 새로운 길을 개척한다. 예를 들어 많은 사람들이 공무원이 되기 위해 몇 년씩 시험 준비에 몰두하지만 이 시간에 창업 아이디어를 구체화하거나 투자 공부를 했다면 훨씬 더 큰 기회를 잡았을 것이다. 고정된 규칙과 구조 안에서는 혁신이 일어날 수 없다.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을 선택할 때 비로소 부의 축적이 시작된다. 이 세상에 없는 상품이나 서비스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안정이라는 환상에서 벗어나야 한다. 안정 대신 새로운 시도와 변화를 삶의 동력으로 삼아라. 매일 같은 자리에서 같은 일을 반복하는 사람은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다. 부의 열쇠는 끊임없이 변화를 추구하는 사람의 손에 있다. 안정을 좇는 삶은 결국 무색무취의 무명으로 끝나고 만다. 둘째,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
천방지축이라는 말은 흔히 무모함과 연결되지만 그 이면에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가 담겨 있다. 한국 사회는 실패에 지나치게 민감하다. 한번 실패하면 주변 사람들은 비난의 눈초리를 보내고 본인 역시 자신감을 잃기 쉽다. 그러나 성공은 실패를 거쳐야만 이룰 수 있는 것이다. 에디슨이 100번의 실패를 통해 전구를 완성했듯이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과정일 뿐이다. 예를 들어 한국의 한 청년은 작은 온라인 쇼핑몰을 열었지만 초기에 크게 실패했다. 하지만 그 실패에서 배운 교훈을 바탕으로 상품 기획을 완전히 바꾸었고 몇 년 후 연 매출 수십억 원의 사업가가 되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실패를 성공으로 이끄는 발판으로 삼아야 한다. 실패는 오히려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열쇠이다. 작은 실패가 없다면 큰 성공도 존재하지 않는다. 실패는 용기의 또 다른 이름임을 깨달아야 한다. 셋째, 주변의 시선을 신경 쓰지 마라. 한국 사회에서는 남들의 평가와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하는 경향이 강하다. 하지만 부자가 되려면 이런 사회적 압박을 과감히 무시해야 한다. 예를 들어 많은 사람들이 안정적이고 체면을 유지할 수 있는 직업을 선택하지만 진정한 부는 체면을 벗어 던질 때 찾아온다. 한 농부가 도시 생활을 접고 시골에서 유기농 농사를 시작했을 때 주변 사람들은 그를 비웃었다. 그러나 그는 남들과 다른 방식을 고집하며 혁신적인 유통체계를 도입했고 결국 국내 최고의 농산물 브랜드를 만들었다. 남들의 평가에 휘둘리지 말고 자신의 신념과 열정을 믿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결국 자신의 길을 가는 사람이 더 큰 부를 쌓게 된다. 사회적 시선은 순간의 그림자에 불과하다. 중요한 것은 그 그림자를 걷어내고 자신의 길을 밝히는 것이다. 다른 이들의 평가보다 자신의 확신을 믿어야 한다. 넷째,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어라. 천방지축이라는 것은 단순히 계획 없이 움직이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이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끊임없이 현실화하려는 태도를 뜻한다. 예를 들어 한 한국 청년은 재활용품을 활용한 예술 작품을 만들어 SNS에 올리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사람들의 관심을 받지 못했지만 꾸준히 작품을 발표하자 대중의 호응을 얻었다.
결국 그는 자신의 예술을 활용해 글로벌 브랜드와 협업하며 억대 수익을 올리게 되었다. 아이디어가 있다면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새로운 생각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두려움 없이 도전하고 실행해야 한다. 세상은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기다린다. 행동으로 옮기지 않은 아이디어는 단지 머릿속의 꿈에 불과할 뿐이다. 꿈만 꾸는 사람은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 다섯째, 끊임없이 배워라. 천방지축의 정신을 유지하려면 세상에 대한 호기심과 배움을 멈추지 않아야 한다. 한국 사회는 한 번 성공하면 거기서 멈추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진정한 부는 끊임없는 배움과 탐구에서 나온다. 한 사업가는 해외 출장 중 본 작은 카페의 독특한 운영 방식을 보고 영감을 얻어 한국에서 비슷한 모델을 성공적으로 도입했다. 이러한 사례는 배움이 단순히 책이나 학교에만 국한되지 않음을 보여준다. 사람, 환경, 경험 등 모든 것을 배움의 재료로 삼아야 한다. 배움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고 그것을 실행에 옮길 때 부의 가능성이 열리게 된다. 배움은 끝이 없다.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관점을 배우는 사람이 더 큰 부를 얻게 된다. 배우는 자만이 변화에 적응하고 성공할 수 있다. 배움은 도전을 지속시키는 연료이다. 결론적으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기존의 틀에 갇히지 않고 천방지축의 태도로 세상을 살아야 한다. 안정과 체면을 벗어던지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행동으로 옮기고 끊임없이 배워야 한다. 한국 사회는 변화와 도전을 두려워하는 경향이 강하지만 이와는 반대로 움직이는 사람이 진정한 성공을 거머쥔다. 천방지축이라는 말은 무질서가 아니라 규범에 얽매이지 않는 창조적이고 대담한 태도를 뜻한다. 이제 당신도 고정관념을 깨고 더 큰 부와 성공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 당신의 천방지축적인 도전이 바로 내일의 성공을 결정짓는 열쇠가 될 것이다. 두려움 없이 도전할 때 당신의 세상은 달라질 것이다.